안녕하세요. 리빙을 사랑하는 박서진입니다. 저는 요즘 홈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아졌는데요. 이 집에 대한 관심이 깊어질수록 진정 가치 있는 공간에 대한 고민 또한 깊어집니다. 그래서 오늘은 국내 리빙 디자인과 50년 역사를 함께해온 기업 한샘이 만든 넥서스 플래그십 스토어를 찾아와 봤습니다. 국내 하이엔드 주거 문화를 대표하는 서울 논현동 가구거리의 랜드마크이기도 한데요. 리빙 가구, 부엌, 욕실, 그리고 인테리어 소품까지 해외 유수의 유명 브랜드의 제품들을 직접 만나보고 체험해 볼 수 있는 곳이기도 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넥서스가 제안하는 라이프스타일과 브랜드를 함께 만나보실까요? 본격적인 투어를 시작하기 전 이탈리아의 프리미엄 가구 브랜드 몰테니엔시의 가구가 큐레이션되어 있는 1층을 둘러보는 중입니다. 세계적인 디자이너와 건축가가 협업한 디자인들이 더러 눈에 띄고요. 저기 저 조명 보이시나요? 워낙 유명한 제품이라 다들 한눈에 알아보실 것 같은데요. 루이스 폴센의 PH 아티초크입니다. 마치 거대한 솔방울을 연상시키는데요. ip사귀처럼 생긴 날 사이로 빛이 다른 각도로 뿜어져 나오는 모습인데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것 같죠? 매장 지하 1층에는 어떤 공간이 펼쳐질지 벌써부터 궁금한데요. 여러분, 이건 무슨 가구로 보이시나요? 그라주아떼라는 벽 선반인데요. 프랑스의 세계적인 건축가 장 누벨이 디자인한 제품으로 마치 바닥에서 떠있는 듯한 floating 구조로 제작이 됐다고 하네요. 우드와 강철을 활용해 책의 중량은 견딜 수 있고 또 선반의 간격을 조절할 수 있어서 개인의 취향에 맞게 꾸며볼 수 있다고 하네요. 지금 보시는 우아한 주방 가구는 다다의 제품입니다. 이탈리아의 가구명가 몰테니엔시 그룹의 명품 주방 가구 브랜드인데요. 독창적인 디자인과 기술력, 그리고 친환경 재료를 사용하는 것으로 유명하다고 합니다. 여기 지하 1층에서는 전설적인 패션 디자이너 조르지오 아르마니와 협업한 제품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궁극의 미니멀리즘을 구현한 슬라이드, 비밀스런 보물상자를 컨셉으로 디자인된 미드나잇은 고급스러운 마감재 미감은 물론 또 주방 활용을 극대화한 구성이 돋보이죠. 벨기에 출신의 건축가 빈센트 반 듀이센과 협업한 라티오와 시스테마 세븐은 마치 작은 건축물처럼 보입니다. 얇은 금속 패널이 지닌 엣지가 마감재와 조화를 이루는 게 특징인데요. 특히 시스테마 세븐의 경우 메인 주방 가구와 와인 스토리지가 분리된 구성을 선보여 인기가 높다고 합니다.
5개의 욕실 브랜드가 전시된 4층으로 올라왔습니다. 바로 수전을 보기 위해서인데요. 우수한 기술력과 독창적인 아이디어, 그리고 유려한 디자인까지 이탈리아 1위 욕실 브랜드 제시를 여기서 만나볼 수 있다고 해요. 저는 이 공간이 가장 눈에 띄는데요. 넥서스의 4층에선 이렇게 수전을 직접 이용해 볼 수 있는 부티크 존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아름다운 수전들을 한자리에서 만난다는 게 정말 즐겁네요. 여러분과 꼭 함께 보고 싶은 브랜드가 또 있다면 바로 놀테입니다. 독일 주방 가구인 놀테는 최근 넥서스 플래그십 스토어가 리뉴얼되면서 신규로 전시한 브랜드인데요. 도어, 몸통, 마감재가 정말 다양하고 수납에 특화되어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게다가 유럽 친환경 기업 인증이 완료됐다니 더 마음이 놓이죠. 모던 클래식 스타일이 조화로운 뉴 클래식 라인부터 중후한 매력을 지닌 블랙 컬러의 주방, 30평형대에도 꼭 맞는 타워형 주방까지 다양한 연출과 아이디어를 살펴볼 수 있네요. 오늘의 마지막 투어 공간인 2층 리얼하우스로 찾아왔는데요. 넥서스 플래그십 스토어는 고급 주택 나인원 한남의 건축을 총괄한 배대웅 선생님이 직접 설계한 쇼룸입니다. 매장 전체가 하나의 집이라는 주제로 그려졌다고 하는데요. 특히 이 2층의 리얼하우스는 배대웅 건축가의 섬세한 설계와 생각, 그리고 넥서스가 추구하는 라이프 스타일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곳입니다. 여러분 쇼룸 투어 어떠셨나요? 자연의 요소들이 있는 이곳 리얼하우스에서 저도 이만 인사를 드리려고 합니다. 깊은 헤리티지를 지닌 가구와 조명, 액세서리들을 둘러본 후 이곳에 오니까요. 집에 관한 깊은 이해를 갖게 된 것도 같은데요. 하이엔드 주거 문화를 대표하는 이곳 넥서스 플래그십 스토어. 여러분도 꼭 한번 들러보시길 바랍니다.